아, 오늘은 차가 없어서 큰일 났다. 수촌아, 오늘은 차가 없어서 킥보드 타고 가야 돼. 어떡하냐? 아, 큰일 났다. 이거 무거워가지고. 이걸로 메고 킥보드를 타고 갔다 와야겠군. 흑! 오! 수촌아, 미안하다. 수촌아, 미안해. 아따, 힘들다. 빨리 갔다 오자, 수촌아. 거의 다 왔어, 수촌 또 좀만 참아. <laughs> 어? 다 왔다리. 내리자. 다 왔다, 수촌뚜. 몸무게 재봐야지.
음, 많이 줄었어?
수촌뚜, 수촌뚜 또 왔어. 어? 병원 체질이야. 수촌뚜 또 주사 맞아야 또 주사 맞아야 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수촌뚜 큰일 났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수촌 화났어. 응?
너무 열심히 살았어.
가자, 수촌아. 다 했다. 오, 무거워, 오, 무거워, 오, 무거워. 수촌뚜 좀만 참아, 수촌뚜.